최근 불특정 다수를 대상으로 한 무차별 흉기 난동 사건이 잇따른 가운데 심신미약 감형 제도에 대한 논란이 다시 불거지고 있습니다. 심신미약 상태인 정신질환자의 범죄는 처벌이 감형될 수 있기 때문인데요. 강력범죄를 저지르고도 정신질환에 의한 심신미약을 이용해 감형을 노리는 사람들이 있어 평범하게 잘 살아가는 정신질환자들과 시민들을 불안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주변에서 정신질환을 가진 당사자 분들을 만난 적이 있으신가요? 우리 주변에서 잘 드러나지는 않지만 함께 어울리며 하루하루를 열심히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럼 우리 주변에서 함께 살아가고 있는 정신질환 당사자 두 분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저는 마포정신장애인자립생활센터에서 활동가로 근무하고 있는 임광순입니다.
네, 저도 마포 정신장애인 자립생활센터에서 활동가로 근무하고 있는 정성용이라고 합니다.
지금 잘 살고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네, 잘 살고 있습니다. 저는 이제 당사자 활동가인데요. 활동가로서 급여면이나 혹은 환- 근무 환경이나 그런 면에서 많이 만족하고 있고요.
저도 이렇게 활동가로 근무하면서 보람 있게 살고 있고요. 그리고 하루하루 만족하면서 예전에 아플 때에 비해서는 지금 굉장히 행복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떨 때 행복하다고 생각하시나요?
식당에서 밥을 먹다가 물 한 잔 먹는데 거기서 행복감이 느껴질 때가 있었어요. 뭐 큰 게 아니라 작은 곳에서 이제 행복감을 느낄 경우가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저는 그 집안일하고 또 회사 일하고 그렇게 일을 하고 나서 이렇게 쉬면서 유튜브로 염불 틀어놓고 책 읽을 때가 가장 행복한 것 같아요.
주위 사람들에게 당사자라는 사실이 알려질까 두려운 적은 없으셨나요?
저는 솔직히 제가 당사자인 걸 알까 봐 조금 걱정은 됩니다. 물론 이제 겉으로 볼 때는 많이 좀 양호한 편이긴 한데 그래도 제가 당사자라고 한다면 거부감이랄까 그런 것들이 생길 것 같아가지고 걱정도 되곤 합니다.
저는 그 예전에 아플 때는 당사자라는 말을 하기가 좀 겁났어요. 왜냐하면 좀 약점이 잡히는 것 같고 그래서 말을 못했는데 요즘에는 좀 마음이 편안하고 이렇게 좋다 보니까 그런 얘기를 해도 자신이 있어요. 그래서 그냥 자연스럽게 일부러 얘기할 필요는 없고 그냥 자연스럽게 얘기가 나오면 하게 되더라고요.
일하시면서 보람 있었던 적이 있으셨나요?
업무하면은 아무래도 이제 저는 이번 올해 개인별 자립지원 사업을 맡아가지고 당사자들 지원하는 업무를 했었는데 굉장히 뿌듯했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아무래도 당사자들이 어려움에 처해 있는 부분이 많, 많은데 그 부분을 지원하고 도와주고 혹은 또 서포트해주는 역할을 할 수 있어서 자부심도 느끼고 저도 당사자로서 그런 부분을 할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습니다.
정성룡님은 지금 어떤 일을 하시나요?
아, 지금 그 이천십사, 이십삼 년도 그 당사자들이랑 상담한 내용을 상담 기록지에 정리하고 있습니다.
일하시면서 좋았던 기억이 있으셨나요?
좋았던 점은 제가 이렇게 일을 열심히 해가지고 잘 했다고 그렇게 인정을 받을 때가 좋은 것 같아요.
같이 일하는 직장 동료들에게 고마웠던 적이 있었나요?
제가 그 입사한 지가 얼마 안 됐는데 그 입사하고 나, 하고 나서 좀 몸이 굉장히 아팠어요. 아파서 뭐 수술도 하고 그랬는데 그래도 국장님이 이해를 해주시고 그게 굉장히 감사했던 것 같아요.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저는 마포정신장애인자립생활센터 부민주 활동가입니다.
두 분은 평소에 어떻게 생활하시나요?
업무 열심히 하시고요. 예, 일상생활도 가끔 여쭤보면은 규칙적으로 되게 잘 사시는 것 같아요. 저는 되게 귀차니즘이 심해서 대충대충 사는데 두 선생님 모두 정말 열심히 사시는 게 느껴집니다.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저는 마포정신장애인자립생활센터에서 자립지원팀 담당하고 있는 김현기 활동가입니다.
김현기 활동가님이 생각하는 임광순, 정성룡님의 장점은 무엇인가요?
먼저 우리 광순 선생님은 어, 본인이 하고자 하는 역할이나 그런 업무가 있다고 하면은 어, 심도 있게 본인이 스스로 고민해 볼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있으세요. 각성되게끔 말씀해 주시는 것도 많고 또 제가 몰랐던 것을 알려주시는 것도 많기 때문에 항상 윈윈하는 관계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우리 성룡 쌤 같은 경우는 어려운 그런 업무를 맡겨, 맡긴다고 생각을 했었었는데 흡수력이 너무나 좋으셔가지고 제가 생각지도 못한 결과물을 잘 어, 이행해 주시는 부분에 생각보다 많이 놀랐어요.
평소에 이렇게 자주 나와서 커피 드세요? 두 분이서?
가끔 나와요.
가끔 식사도 사주고 그래요.
아, 사무실에만 있으니까 답답하지.
그렇죠.
이 주위에 산책 자주 하시나요?
가끔 해요. 머리 식일 때.
어디로 가세요?
건물 한 바퀴 도는 거죠. 건물 한 바퀴.
건물 한 바퀴. 갔다 오면 좀 나아지죠.
밤때면.
여기 건물 밖에서 같이 얘기도 하면서 이제 대화도 하고 그러면서 스트레스를 풀죠.
당사자로서 서현역 사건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일단은 약을 잘 안 먹었기 때문에 그런 일들이 일어난다고 생각이 들고, 약을 잘 먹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비극적인 사건이었고요. 그리고 그런 불행한 사건이 일어났는데 그거를 이제 원인을 일으키신 분이 이런 정신병이 있었다고 그러니까 그런 병이 있는 사람으로서 좀 미안한 생각도 들고, 근데 이런 병이 있는 사람이라고 모두 그렇게 못된 짓을 하는 사람들은 아니니까 우리를 좀 이해를 해주시고, 우리 병이 있는 사람들을 다 그런 사람으로 취급하는 거는 그건 안 좋은 생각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서현역 사건 같은 부정적인 뉴스가 보도되면 본인에게 어떤 영향이 있나요?
개인적으로 저 같은 경우에는 저한테 무슨 피해가 오는 거는 별로 그렇게 중요하다고 생각 안 하거든요. 저한테 오는 영향보다도 피해가 가시는 분들한테 잘 보상이 이루어졌으면 좋겠고요.
저희들이 당사자 운동을 함에 있어서 어느 정도 피해가 가는 건 사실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이 최소화되기 위해서 노력을 많이 해야 될 것 같아요.
무엇이 바뀌어야 된다고 생각하시나요?
사실 저희 당사자 운동을 함에 있어서 너무 뭐 힘이 약하다 그러나요? 그래서 국가적인 차원에서 우리들의 어떤 권익을 좀 보호해주기 위해서 또는 인식을 개선하기 위해서 좀 국가적으로 좀 노력을 좀 해주셔야 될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내 자신이 바뀌어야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선 내가 올바르게 생각하고 올바르게 말하고 올바르게 행동하고 그런 게 우선 내가 바뀌어야 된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면 당사자들은 어떻게 바뀌어야 하고 행동해야 한다고 생각하시나요?
우선 내 자신이 올바르게 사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내 자신이 이웃을 위해서 좀 도움이 될 수 있는 삶을 살고 내가 바르게 살아야 되겠구나, 그런 마음을 갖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당사자로서 물론 제가 당사자 단체라고 하는 단체, 단체에서 근무를 하고 있지만 저희들도 노력을 많이 해야 되겠죠. 많이 해야 될 것이고, 어떤 스스로가 질환이 있다는 것을 인식하고 또 도움을 받을 때는 도움을 확실히 받고 그렇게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일반 대중들에게 하고 싶은 말이 있으신가요?
우리가 끊임없이 이제 이 말을 하는데 저희들은 위험한 존재라기보다는 위험한 존재가 아니고 일부분이죠. 일부분. 일부분에 불구하고 저희들 대다수는 정신장애인을 할지라도 그런 위험한 사람이 아니라는 것을 강조하죠.
이- 인터넷 같은 데 보면은 이제 정신장애인들을 좀 무시하고 뭐 어디 뭐 뭐 섬에 가둬놔야 된다는 둥, 어디 뭐 수용소에 가둬놔야 된다는 둥 그러시는데, 근데 우리들 이렇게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면 다 똑같은 사람이고 우리가 아파서 이렇게 그런 거기 때문에 병이 들어서 아픈 사람을 그렇게 무시하고 그러는 거는 좀 잘못된 생각인 것 같아요. 좀 이해를 해주셨으면 하는 게 제 작은 바람이에요.